안녕하세요. 네, 저는 소통도구를 활용한 학습자 중심의 학습 공동체 실행 주제로 발표를 하겠습니다. 본 교과목은 보육교사를 완성하기 위한 교과목 중에 하나인 보육과정이었고요. 제가 발표드리고자 하는 내용은 비대면 이런 상황에서 온라인 수업이 이루어졌고 그 가운데서 학생들과 다양하게 소통하고자 했던 그런 시간들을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아까 발표자님도 말씀하셨지만 제 수업에 함께해준 학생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면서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이 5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비대면 사회의 어떤 교육혁신 포럼에서 이루어진 이야기를 빌어보면 비대면 수업이 우리 사회에 필요한 인재를 양성하는 적절한 도구로 사용될 수 있도록 해야 된다라고 하고 있는데요. 미래 인재 양성을 위한 교육의 방향은 현재 역량 중심의 교육으로 진행이 되고 있고, 우리나라 초중등 고등학교 교육과정에서 역시 6개 역량을 중심으로 해서 성장해 오고 있고, 그 학생들이 이제 대학에 진학했을 때에도 역량을 계속 키워나갈 수 있는 방향으로 교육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 대학에서도 다음과 같이 5가지의 이제 역량을 중심으로 해서 스마트 기술 기반 고숙련 창의 협력 인재 양성을 기준으로 하여 모든 교육과정들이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본 교과목에서도 이러한 역량을 중심으로 하는 부분들을 계속 고려하고자 했었고, 그것이 이제 학습 공동체를 실행했던 하나의 배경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제일 또 중요했던 부분은 우리 보육교사로 양성되는 학생들이 어린이집 현장에 나가게 되는 0, 5세 보육과정에 있어서도 개정이 이루어졌는데요. 여기에서도 역시 역량 중심으로 변화가 이루어졌고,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어린이집에서 역량을 키우기 위해서 교사는 어떠한 방향으로 교육의 방향을 전환해야 되는지를 이제 개정된 교육과정에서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이때 강조가 됐던 부분들이 이제는 교사를 중심으로 해서 가르치는 계획 중심이 아니라 영유아들이 자신의 흥미와 관심에 따라 놀이를 진행하면 그것을 지원하는 방향으로의 교육이 변화되어야 되는 걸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육교사에게 필요한 역량으로 제시하는 부분들은 교사가 그 교육 현장 안에서 자율적으로 가장 바람직한 교육 지원 방향을 선택을 할 수 있는 자율성과, 그리고 그것이 혼자가 아니라 구성원들과 함께 소통하고 협력하면서 그 부분들에 대한 지원 방향을 계획하는 것으로 변화되어야 되는 강조를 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개정된 보육과정이 2년째 진행되고 있는 상황 안에서 현장의 선생님들께서는 굉장히 많은 어려움을 말씀을 하셨었는데요.
그 중에 많은 이유 중에 하나로서 생각을 해보면 선생님들 본인이 직접 본인이 중심이 되어보고 배움을 중심으로 했던 그런 교육의 경험들을 많이 갖지 못했고, 그래서 체화되지 못한 상황 안에서 지식적으로만 이렇게 해야 된다는 방향을 갖고 아이들과 만나다 보니까 실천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있다라는 게 하나의 원인으로 보여졌습니다. 그래서 대학에서의 예비 보육교사 교육에서 추구하고자 했던 부분들은 앞서 그런 역량들을 고려하면서 함께 소통하고 협력해 나가면서 배움을 이끌어 가볼 수 있는 학습 공동체 운영을 계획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심을 두었던 부분들은 가르침 중심, 즉 교수자 중심으로 해서 교수자가 학습자에게 지식을 전달하는 그런 방식에서 좀 벗어나서 우리 학습자들이 학습 내용을 스스로 이해하고 질문하고 기존 지식과 연계하고 새로운 것을 구성할 수 있는 기회를 좀 더 많이 제공하고자 노력을 했고요. 그리고 학습자들 사이에서도 서로 지지하고 지원하고 생각을 공유하면서 성장할 수 있는 방법들을 모색하고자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교수자 역시도 학생들에게 뭔가 질문하고 또 답변하는 것도 있지만 그 가운데에서도 서로 격려하고 지지하고 생각을 공유할 수 있는 시간을 어떻게든 15주차의 수업 안에서 많이 만들어 볼 수 있도록 노력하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교수자 입장에서 15주 수업 동안 계속 놓치지 않고 가야겠다라고 생각했던 단어는 학생들의 관심과 질문 그리고 소통이라는 단어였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필요성을 가지고 학습 공동체를 구성하는 데 있어서 먼저 우리 학생들의 이제 특성을 이해하는 것으로 시작을 해보았고요. 그리고 그 학생들이 본 수업을 시작하기 전에 스스로 역량, 즉 자기주도나 소통이나 혹은 보육과정 운영과 관련된 역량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에 대한 또 진단을 한번 해보기도 했고, 또 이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작년 1년 동안 거의 비대면 수업으로 이루어진 학생들이었기 때문에 그 1년 동안의 비대면 수업 상황에서 어떤 부분에서 부족하고 어떤 부분이 또 장점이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했을 때 아무래도 소통에 대한 부분들을 많이 이야기하고 있는 걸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학습 공동체를 어떻게 이제 개발하고 적용해 나갈 건지에 대한 고민하는 과정에서 기존의 교과목, 즉 작년도에 이루어졌던 똑같은 교과목에서의 문제점을 한번 파악하고 개선 방안을 모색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비대면 수업의 문제점과 또 작년도 이제 제가 이 똑같은 교과목을 운영하면서 학생들로부터 학기 말에 받았던 어떤 강의 평가에 대한 내용, 그리고 거기에 학생들이 또 주관적으로 기록했던 내용들을 쭉 분석을 해보면서 이번에 학습 공동체의 실행을 수행하는 데 있어서 좀 더 초점을 두고자 했던 거는 수업과 과제와 평가가 이제 분리되지 않고 그 연속선 상에서 학생들이 배움을 이어갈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계획을 좀 생각을 해보았고요. 그리고 학습자의 관심과 수준을 파악하고 그들이 현재 무엇을 알고 있고 배워가고 있는지를 계속 이해하는 상황에서 지원해야 되겠다는 생각, 그리고 마지막으로 교수자와 동료 학습자들이 계속 공유하고 소통할 수 있는 장을 마련해야 되겠다는 이런 개선 방향을 가지고 이제 그 수업 모형을 세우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역량 중심으로 이제 계속 고민을 하는 과정 안에서 본 교과목에서는 어떠한 역량들이 이 시간에 학생들이 키울 수 있는지에 대한 고민을 해왔을 때 앞서 자율성과 소통에 대한 부분들이 현장의 교사들에게 요구된다고 했고, 그랬을 때 저희 학교에서는 다음과 같이 5개 역량을 가지고 있었기에 그중에 자기주도 역량과 공감소통 역량을 이 교과목에서 학생들이 가져갈 수 있도록 구성해봐야 되겠다는 생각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직무와 관련된 보육교사의 역량 중에서는 6가지 역량을 제시하기도 하는데요. 그 중에서 역시 협력소통 역량과 더불어서 본 교과목에서는 가장 중요한 보육과정 운영 역량들이 이 시간에 학생들이 함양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을 목표로 삼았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역량이 학생들 수업이 이루어지는 과정에서 잘 성취가 되고 있는지에 대한 부분을 좀 더 객관적으로 평가를 해보기 위해 자기 주도 역량과 연관해서 학습의 몰입, 그리고 대인관계 및 협력 소통과 관련해서 협력적 자기 효능감에 대한 척도를 사전 사후에 한번 실시를 해보았고요. 보육과정 운영 역량에 대한 부분들은 학생들이 뭔가 매주 수업 내용에 대한 기록을 하면서 변화되는 부분들을 찾아가면서 한번 그 변화들을 쫓아가 보았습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어떤 설계를 하는 데 있어서 사회적인 배경과 학습자 배경, 그리고 기존 교과목의 개선점과 교과목에서 추구하는 역량을 중심으로 해서 다음과 같이 목표와 평가에 이르는 일련의 체계들을 구성을 해보았습니다. 15주간의 수업을 미리 완벽하게 계획하기보다는 학생들의 질문과 생각들을 좀 중심으로 해서 그에 맞는 가장 적절한 교수 학습 방법을 고민을 하게 되고, 그러한 교수 학습 방법이 교실 내에서 실행이 되었을 때 또 학생들의 이제 평가를 바탕으로 해서 그 다음 주에 어떤 지원 방향을 모색하고 또 내용을 선정하고 그에 맞는 교수 학습 방법을 계속 고민을 하는 15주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래서 평가는 학습자들이 15주간 이제 개별 자신의 패들렛을 가지고 그 안에서 매주 수업 이후에 다양한 과제라던가 아니면 생각하고 느낀 거, 질문 등을 기록해 나갔고, 그에 대해서 이제 교수자가 피드백을 하기도 하고, 또한 교수자도 새로운 어떤 교수학습을 시도하는 부분이었기 때문에 매주 좀 반성적으로 사고하고 다음 주 계획을 모색할 필요가 있어서 교수 저널을 작성했었는데요. 이러한 평가들을 기반으로 해서 그 다음 주 수업 방향을 계속 모색하는 방향으로 설계를 세웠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설계 속에서 이제 수업이 적용됐던 사례들을 한번 보고자 하는데요. 먼저 한 주의 흐름을 좀 보고자 합니다. 즉, 3시간 동안 수업이 진행이 되었고, 그 수업은 매주 시작할 때마다 출석을 좀 하게 됐는데, 실시간 화상을 시작을 하면서 서로 이제 대면 대면한 상황에서 수업이 시작되기보다는 친밀하게 서로 소통하면서 시작하는 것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에 늘 이제 줌에 입장을 하면 제가 저렇게 출석과 같은 이름을 기록을 해놓고 그때마다 좀 질문을 적어 놓으면 학생들이 입장을 하면서 그거에 대한 답변을 기록하고, 그리고 출석을 부르면서 이 답변을 가지고 짧게라도 소통을 하면서 이제 실시간 화상 강의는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출석이라는 것이 단지 학생들이 왔는지에 대한 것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제부터 우리가 소통을 시작한다라는 그 분위기를 만드는 데 좀 활용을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수업 중반에는 조별이나 혹은 모든 반들이 함께 모여서 소통할 수 있는 어떤 도구로서 Padlet이나 Jamboard 등을 좀 활용을 해보았고요. 수업이 이후에는 학생들이 각자 자신의 Padlet에 이제 과제에 대한 부분을 짧게 기록을 한다거나 혹은 느낀 점, 질문 등을 기록을 하면서 수업에 대해서 스스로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그 학생들의 내용에 대해서 이제 매주 교수자가 답변을 달면서 때로는 뭐 간단한 질문에 대한 답변을 달기도 하고 혹은 격려하거나 지지하거나 좀 더 학생들의 의견을 명확하게 하는 이야기를 중심으로 답변을 달면서 학생들과 교수자가 만날 수 있었고, 그리고 마지막 이제 다른 학습자의 만남과 대화는 학습자들끼리 어떤 소통할 수 있는 방법 중에 이 학우의 Padlet에 들어가서 그 학우의 글을 읽어보고 거기에 대해서 또 답변을 다는 그런 방식들을 15주 차에서 한 2회 정도 진행을 해보았었는데요. 그와 같이 이제 수업 시간 이후에로도 서로 소통할 수 있는 장이 이 Padlet 안에서 좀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3시간의 수업을 이런 방식으로 이제 흘러갔고요. 전체 15주 수업이 계속 학생들이 과제를 하고 피드백을 하고 이런 과정들이 이어지기 위해서 좀 중점을 두었던 부분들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궁금해하고 알고 싶은 것들을 기록하고 그것이 중심으로 해서 어떤 수업의 내용이 좀 더 바뀌어가는 것에 대한 그 관심, 호기심 이걸로 통해서 좀 더 지속적으로 학생들이 내적 동기유발에 의해서 이어갈 수 있도록 좀 주력을 해보았고, 그리고 학생들 스스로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장을 좀 마련해 놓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이제 Padlet을 중심으로 이루어졌는데요.
이렇게 각자 생각을 좀 더 편하게 기록하고 그게 누적이 되다 보니까 내가 그 전주에 했던 걸 다시 돌아보고 그걸 더 첨가하거나 변화되는 것을 스스로 확인할 수 있다는 것도 그 Padlet에 계속 누적하는 장점이었습니다. 그리고 공유하는 과정 안에서 제가 일방향적으로 학생들에게 전달하는 것도 많지만 서로의 생각을 공유하면서 자신의 생각을 수정해가는 과정들이 계속 이루어지도록 하면서 15주의 수업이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 중에 예를 들어서 2주차에는 이제 좋아하는 음악들을 한번 기록해보는 주제를 잡았고, 그 중에 학생들이 좋아하는 음악을 쉬는 시간에 같이 공유하기도 하면서 조금 더 처음에 만나는 분위기를 이렇게 업될 수 있도록 해보기도 했고요. 그래서 2주차에 이제 수업에서 소통이 했었던 부분은 1주차에 15주 동안 이 보육과정이라는 교과목에서 고민하고 계속 생각해야 되는 질문 두 가지에 대해서 답변 달아온 것을 같이 공유했었습니다. 조별로. 그래서 조별로 공유하면서 왼쪽에 좀 더 두껍게 얘기한 기록을 해놓은 것처럼 친구들과 이야기를 하면서 내가 이런 부분들을 좀 더 수정을 하고 보완해 나가는, 그렇게 계속 자신의 생각을 누적해서 기록해 나가는 것을 이제 2주차에 실시를 해보았고요. 그리고 그 수업이 끝난 뒤에 학생들이 기본 내용들을 읽어보고 그거에 대해서 느낀 점과 질문을 달아보았는데 제가 그 질문들을 받아보면서 순간 많은 고민이 <laughs> 되긴 했었습니다. 이 많은 질문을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에 대한 야심차게 시작은 했는데 많은 고민이 됐고, 그러면서 좀 더 반성적으로 생각해 보았던 거는 학생들로 하여금은 어린이집에 가서 우리 아이들을 믿고 흥미와 관심을 지원하라고 하고 있는데 나는 과연 학생들이 스스로 답을 찾아갈 수 있다는 것을 믿고 있는 걸까? 에 대한 이제 반성을 좀 하면서 과연 믿는다라고 하는 거는 교수 학습 현장 안에서 어떻게 이루어질 수 있는지에 대한 또 다른 이제 질문을 가지면서 계속 주차를 이어갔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학생들이 궁금해하는 질문들을 좀 모아보고 그중에 가장 많은 의문을 가진 것을 스스로 풀 수 있는 이제 저는 새로운 자료들을 이제 수집하게 되었고, 그 다음 주에는 그 자료들을 가지고 조별로 학생들이 모여서 일정 부분을 자기 걸로 소화를 하고 그거를 조별로 Padlet을 만들어가면서 공유하고 내가 학습한 걸 이렇게 다른 친구들에게 이야기하면서 조별로 궁금증들을 조금씩 풀어갈 수 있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또 3주차에는 이제 좋아하는 봄이 되니까 꽃에 대해서도 물어보기도 했었습니다. 이런 과정 안에서 학생들의 수업에 대한 피드백을 들어보면 과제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하고 질문을 답변하는 시간이 가장 기억에 남고 그 친구들의, 다른 아이들의 질문을 보면서 아, 이런 질문도 생각해낼 수 있구나라고 생각이 들면서 같이 좀 더 궁금함의 어떤 폭을 넓혀가는 이야기를 학생들의 그 피드백을 통해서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과정들이 늘 모든 것을 완벽하게 정리해서 전달하는 방식으로의 가르침이 좀 더 많았던 어떤 상황에서 각 학생들마다 모두 다 자신만의 방식으로 배워가는 거에 있어서 여전히 불편한 마음이 남을 수는 있지만 학생들의 피드백을 통해 그 시간이 모두에게 그래도 의미 있는 시간이었나라는 것을 느끼게 되었고, 그러면서 또 <laughs> 스스로 계속 질문을 던져봤던 거는 교수가 잘 가르쳤다는 생각과 학생이 잘 배웠다는 생각의 이 간극을 어떻게 계속 좁혀갈지에 대한 고민을 하게 되었습니다. 9주차에는 이제 시험이 끝나고 나서 학생들이 끝나고 나면 마음대로 할 수 있으면 뭘 하고 싶은지 기록도 해보았고요. 그리고 이쯤 되면서는 그전에 Padlet은 소집단별로 이제 구성을 하고 의견을 나누었었는데, 이제 전체 학생들이 의견을 동시에 좀 공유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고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의 Padlet에 어떤 영상을 보고 그거에 대한 의견을 기록하는 것이 전체 Padlet에서 동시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면서 같은 시간에 다양한 의견을 접할 수 있는 어떤 방법도 모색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네, 죄송한데 이 부분이 혹시 제가 한 1분 정도이기는 한데요. 밑에 영상이 클릭이 될까요? 네. 그래서 여기가 이제 전체 학생들이 한 30명 정도 되다 보니까 칸을 한 5군데 정도 만들어 놓고 그리고 학생들이 뭔가 답변을 달면 그걸 제가 같이 읽어보기도 하고, 이 친구는 이렇게 얘기한 거에 대해서 또 소통하기도 하고, 네, <laughs> 학생들에게 뭔가 질문을 해보기도 하고, 그래서 이 과정 안에서 동시에 모든 학생들이 참여할 수 있다는 게 너무나 당연한 것이었지만, 그래도 순간순간 학생들이 계속 자신의 의견을 표출하고 있는 그 장면들이 굉장히 <laughs> 인상적이었던 주이기도 합니다. 네, 괜찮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전체 학생들과 같이 소통하는 기회를 나누면서 학생들은 또 어떻게 생각을 했는지를 한번 돌아보면 이렇게 내가 스스로 찾아봄으로 인해서 하나씩 읽어보게 되고, 그러면서 내용을 좀 더 자세하게 알게 되는 시간이었고, 또 다른 친구들의 생각과 의견을 들으면서 아, 이런 경험도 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계속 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다는 피드백을 주었습니다. 이렇게 제가 이제 전체 학생들이 함께 할 수 있는 걸 시도하게 됐던 거는 수업 시간에 각자 기록한 내용을 한 명씩 발표를 하다 보면 시간도 오래 걸리고 이제 그때만 집중을 하는 경우들도 있고, 그래서 이 부분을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이제 전체 학생들이 함께 만들어 보았는데요. 그러면서 스스로 의미가 있었던 거는 실시간 화상에서 비디오는 켜있지만 수업에 참여하는지에 대해서는 항상 좀 의구심이 들었었는데 이 기록하는 그 순간순간 학생들이 모두 참여하고 있음을 알게 되는 그런 순간이기도 했습니다. 마지막 들어서 이제 14주차에는 옆 친구에게 <laughs> 한 학기 동안 인사 한마디를 남기는 것으로 출석을 시작을 하고, 그리고 그동안 질문을 계속 모아오고 있는데 물론 그때그때마다 학생들이 해결은 했었지만 마지막 즈음에 이제 도착을 하면서 각자 자신의 Padlet을 쭉 둘러보면서 여전히 해결되지 않은, 그러나 너무 해결하고 싶은 질문들을 두 개 선정을 하고 그거에 대해서 저를 포함하여 이제 학습자들끼리 한번 답변을 달아보는 그런 공동 전체 이제 Padlet을 한 칸씩 자신의 이름 밑에 질문을 달고 친구들이 답변을 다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았는데요. 이때도 한 친구의 질문에 모든 학생들의 답변이 몰리지 않도록 저희가 이제 사다리 게임을 해서 누구에게 답변을 달지 이런 부분들을 결정을 하면서 마지막에 스스로 좀 답을 서로 공유해보는, 의견을 나눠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됐던 방법을 사용하게 됐던 저의 또 고민은 이런 부분 때문에 이루어졌습니다. 즉 학생들 혼자 너 알아서 <laughs> 질문에 대한 답을 찾게 하는 거 혹은 교수자가 모든 답을 주는 거, 이 두 가지 방식을 벗어나고자 학생들끼리 질문하고 답을 주는 방식을 시도했는데요. 이런 과정에서 가장 크게 제가 느꼈던 거는 이 학생들의 답변을 보면서 와, 우리 학생들이 정말 열심히 뭔가 생각하고 고민해 오고 있었구나. 표현하는 것을 제가 주의를 기울여서 보지 못했을 뿐 학생들은 각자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계속 열심히 정말 살아가고 고민하고 있었다는 게 그 답변에서 느껴졌던 부분이 저에게도 가장 큰 인상적인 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모든 학생들의 그 배움의 기록이 달랐던 걸 보면서 그동안 제가 가르치는 어떤 교육과정은 저를 중심으로 해서 하나에만 머물러 있었다면 이제 학생들은 각자 다 자신만의 방식으로 자기의 방법으로 이 배움을 누적을 하면서 각자만의 교육과정을 이 안에 만들고 녹아냈고 그것들을 기록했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수업을 적용하고 평가에 있어서는 앞서 역량을 중심으로 한 평가들을 고민하면서 역량과 목표를 연결을 해보고 그걸 실제로 신장시킬 수 있는 방법과 내용들을 연결해 보았고, 그 중에 이제 하나가 1대1 인터뷰였습니다. 그래서 화상으로 학생들과 인터뷰를 진행을 했었는데 이제 시험에 대신 이제 인터뷰를 진행을 했었고, 이 과정 안에서 학생들로 하여금 녹음을 해보고 그걸 짧게 한 4, 5분 정도였기 때문에 많은 양은 아니었습니다. 실제로 스스로 전사를 해보고 질문에 대한 답변 중에 스스로 미흡하다고 생각되는 것은 다시 보완을 해서 정리를 해서 중간고사용으로 제출을 하도록 해보았는데요.
이거는 저희가 공감소통과 보육과정 운영 역량을 평가하기 위한 것이었고, 학생들의 어떤 제출된 내용을 보았을 때 전달이 원활하지 못한 1수준부터 자신의 소통에 대해서 되돌아보는 5수준까지를 이제 평가 근거로 삼았습니다. 이제 학생들의 피드백을 보면 내가 얘기했던 것을 다시 돌아보면서 많은 부분들을 고쳐야 될 걸 스스로 느꼈다거나, 혹은 항상 눈으로만 보는 게 아니라 입으로 말하고 귀로 듣고 다시 손으로 기록하는 과정 안에서 더 자세히, 더 확실히 본인의 것을 만들어갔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대면이 이루어질 수 있는 한 몇 주차가 있어서 이때는 아동과 교사 역할을 맡아서 역할 연기를 진행을 해보고, 이 수업의 역량은 이제 공감 소통과 보육과정 운영에 대한 부분을 좀 더 평가하기 위한 방법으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도 평가는 원활하지 못했던, 교사로서의 준비가 원활하지 못했던 1수준부터 학생들을 따라가며 계속 지원했던 5수준까지로 평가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널은 매주 기록하는 것이었기 때문에 자기주도 역량을 평가하기 위해 사용을 해보았고요. 이때 평가 기준은 학생들이 스스로 내 배움을 기록하는 것이었기 때문에 그 내용에 대한 평가는 적절하지 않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기간에 맞추어서 작성을 했는 데에만 좀 더 초점을 두며 평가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학생들과 수업을 적용해 본 결과 몰입에 대한 부분은 모두 다는 아니지만 몇 가지의 요소에서 좀 더 변화가 이루어졌고, 협력적 자기 효능감에서도 좀 더 성취도가 올라갔음을 보게 되었고, 보육과정 운영에 대한 학생들의 평가에 있어서도 좀 더 자신감 있게 내가 교사로서 어떤 역할을 해야 하는지를 좀 알게 되었다라는 내용들을 기록해 주었습니다. 더 결과를 쭉 보면서 저의 저널과 학생들이 가장 기억에 남는 내용으로 언급한 것을 보면서 교수자도 도전하고 사고하고 가장 많이 배운 것은 우리 학생들이 정말 유능하다라고 하는 부분이었고요. 학습자 역시 저렇게 스스로 공부하고 자신감을 얻어가면서 함께 성장하는 과정이었음을 돌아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전체적인 과정 속에서 이 교수학습 방법의 효과를 좀 더 우리 학교 안에서 적용할 수 있는 부분들을 좀 고민을 해본다면, 전문대학의 특성에 짧은 교육기간이나 현장 중심의 역량이 정말 요구된다는 거, 그리고 좀 더 자신감 상승을 필요로 한다라고 했을 때 학습 공동체를 운영을 함으로 인해서 학생들이 진정하게 내가 무언가를 알아가는 배움의 시간으로 가져갔고, 그리고 현장 중심의 역량을 신장시킬 수 있는 기회가 되었고, 또 소통과 공감을 하면서 학생들이 서로 지지하고 격려하는 과정들이 정말 많이 있었습니다. 그 과정 안에서 자신감을 신장시킬 수 있는 기회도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소통도구 활용 학습 공동체 운영은 추가 장비가 필요하거나 이런 부분이 없고 이제 간단한 사용 방법임에도 불구하고 그 응용 가능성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우선 15주간의 수업이 분절되는 게 아니라 학생들 스스로 기록하면서 계속 되돌아보며 자신의 거로 만들 수 있다거나 1대1로 소통을 할 수 있다거나 혹은 피드백을 남길 수 있다는 데 유용했고요. 그 잼보드는 특히 이미지를 만들어가는 데 있어서 굉장히 조별로 전체가 활용하고 소통하는 데 용이했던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학습자를 중심으로 배움을 중심으로 한 수업 설계를 위해서 다양한 도구들을 많이 활용하고 그 도구는 하나이지만 매 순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다르게 교실 안에서 적용될 수 있으므로 그 가능성이 정말 무궁무진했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래서 마지막으로는 이번 학기에는 학생들과 아동 미술을 하고 있는데 아동 미술에서도 역시 일상에서 아름다움을 학생들이 느끼는 게 가장 큰 목표라고 할 때 Padlet에 자신의 Padlet에 일상에서 보는 아름다움을 찍고 그것을 남기고 서로 공유하는 과정 혹은 Jamboard 같은 경우에는 이미지가 가능했기 때문에 대면이면 제일 좋았지만 그것이 어려운 상황 안에서 선이나 면이나 이런 부분들을 함께 작업해 나가는 과정이 가능했어서 굉장히 유용하게 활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아동미술 교과목도 <laughs> 얼마 전에 끝내면서 학생들의 평가를 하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는 가장 중요하게 느낀 건 모두 다 아름다움을 느끼는 게 다르구나라는 것을 가장 많이 느꼈다라고 해서 이렇게 또 활용하는 것들이 모든 교과목에서 적절하게 이루어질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항상 어렵고 실천이 잘 안 될 때도 있지만 제가 교사들, 그러니까 예비 교사들 앞에 서면서 항상 놓치지 않아야 되겠다고 생각했던 거는 학생들은 내가 가르친 대로 어린이집에 가서 아이들을 가르칠 것이다. 따라서 나의 말, 그리고 나의 생각, 태도, 표정, 몸짓이 다 학생들의 배움의 대상이 될 것이다 라는 것을 늘 기억하면서 한 학기 동안 학생들과 만나게 되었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